자, 우리는 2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에 대한 얘기네요. 첫 번째 문장, 감정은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죠? 엄청난 place, 엄청난 장소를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큰 역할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어디서부터 have a huge place는 엄청난 자리를 갖는다니까 큰 역할을 한다라고 의역할 수 있어요. 자, 큰 역할을 한다라고 쓸게요. 큰 역할을 이렇게 말이죠. 자, <clears throat> 뭐 하는 데 있어서 in an argument, argument 즉 논쟁에서 말입니다. But 하지만 do not let it overrule you. 하지만 do not let 허락하지는 않습니다. 허락하다야. 그것이 overrule you 너를 갖다가 overrule 뭐야? 압도하게. 아, 이거는 하진 않는다가 아니라 명령문이네요. 그러면 명령문이면 do not let 허락하지 마라. 그것이 너를 overrule 압도하도록 허락하지 마라. 감정이 너를 압도하도록 허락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문법적으로 보면 어떻게 됩니까? let 사역동사 다음에 it 다음에 여기 원형 부정사 되죠? 이해갑니까? It is the emotional imbalance that started this argument 라고 했는데 요 문장은요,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그래서 it하고 that 한 다음에 제가 뭐라고 할 거냐면 요 위에다가 강 그리고 아래다가 that에다가 조 이렇게 쓸 겁니다. 그럼 뭐가 강조되는 거예요, 지금? 네, 감정적 불균형 얘가 강조되는 겁니다. 감정적 불균형이 뭐 한다는 거예요? Started this argument 시작시켰어. 무엇을 시작시켰어? 잠깐만, 펜이 멈췄다. 자, 시작시켰어. 뭐를 시작시켰어? 이와 같은 논쟁을 시작시킨 거야. 그러니까 감정적인 불균형 때문에 말 논쟁이 시작됐다고요. Remember, 뭐하라? 기억하라. It is not a verbal fight with both parties shouting at each other. 자, 이것은 음성적인 싸움, 뭘 가지고 양쪽 측과 함께 음성적 싸움이 아니다. 자, shouting at each other. 서로가 소리를 지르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양쪽이 서로에게 고함을 지르는 말로 하는 싸움은 아니야.
자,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감정적 imbalance야. 기억해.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위에 것이고 아래 것이 아니야. 이런 말이죠. 자, 아래 다시 한번. 그것은 뭐가 아니야? 그것은 소리를 내어서 싸우는 것이 아니야. 양쪽이 뭐 하는 것, 서로에게 소리 지르는 것, 이렇게 됩니다. 자, 제가 보니까 it이 뭔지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it은 뭐냐면요. it이 가리키는 바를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 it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감정적인 불균형입니다. 감정적 불균형은 소리를 내서 싸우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뭐한 채로, 여기 다시 좀 수정할게요. 뭐한 채로 with 목적어 ing입니다. 그럼 with 목적어 ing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죠? 목적어가 ing 하는 채로 이렇게 해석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both party가 양쪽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즉 양쪽이 소리 지르는 채로 이렇게 양쪽이 소리 지르는 채로 서로에게. 자, 이렇게 하는 소리를 내는 싸움은 아닙니다. In an argument, 어디에서? 논쟁에서. It is necessary, 가주어입니다. 그리고 진주어가 되어 있죠. 자, 그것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게 원래는 문법 문제였으니까 문법은 제가 체크는 하고 있지만 문법보다 더 중요한 건 내용입니다, 여러분. Emotional imbalance 일단 중요하고 그 다음 이것이 중요한데 뭐가 중요하냐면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하대요. 뭐를 유지시키는 것이 필수적이고 necessary, 필요하고 중요합니까? Your calm, 너의 진정됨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이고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뭐 하는 것이 and show, 보여주는 것이. 여기서는 병렬 연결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자, maintain이 유지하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리고 show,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고 중요하답니다. 뭐를 보여주는 것이? 접속사 that 이하를 보여주는 것이. You are dealing with it, 당신이 그것을 다루고 있다. In a professional manner, 아주 전문적인 방식으로 잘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논쟁에서는 지금 뭐 감정적 균형을 잘 잡고 감정에 완전히 overrule, 압도당하지 않고 뭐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침착하게 당신이 그것을 전문적으로 잘 다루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It is this balanced behavior that helps you라고 했는데 또 이번에도 두 번째 it that 강조 구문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it이 강, 아이고, it이 강, 그 다음에 that이 조 이렇게 되죠. 강조라고 쓸게요. 빠르게.
아이고, 강. 그 다음에 that, 조. 그러면 여기서 핵심이 되는 게 뭐냐? 정말 중요한 건 강조되는 어구죠. This balanced behavior. 이와 같은 균형 잡힌 행동이, 그러니까 싸움을 하게 되는 주된 원인은 감정적 imbalance. 그 다음에 싸움을 하더라도 논쟁을 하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건 balanced behavior이 중요하다는 거야. Balanced behavior이 뭐 한다는 거야? 도와준다는 거죠. 누구를? 너를. 어떻게 in winning it. 그것을 이기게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준다. 그래서 명령, 뭐 하지 마라. Don't lose your temper. 너의 temper를 잃어버리지 마라. 이거는 너의 기지를 잃어버리지 마라 라는 말로서 직역이 될 수 있고요. 의역을 하면 흥분하지 말라 이렇게 되는 거죠. 기지를 잃어버리지 마라. 화내지 마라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또 뭐 하지 마라. Cross the line. 자, 선을 넘지 말라 이렇게 되는 거죠. 병렬 연결은 lose and cross. Don't 하지 마라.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is offering 제공한다. 무엇을 제공한다? 기지를 잃어버리고 그러니까 승질을 내고 그 다음에 선을 넘는 것은 뭘 제공해요? 안 좋은 걸 제공하겠죠? A fighting tool 싸움의 도구를 제공합니다. For the other party 상대방에게. 자, to use against you. 자, 사용할 수 있는 도구. 여기서는 to use가 앞에 있는 뭘 꾸며주는 겁니까? 네, 도구를 꾸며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자, 사용하는 어디에 대항해서 against you, 너에 대항해서 사용할 싸우는 도구를 제공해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승질을 내고 temper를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명령문 see, 봐라. 무엇을 봐라? 세상을 봐라. 자, as he does and apply logic and required information to influence him인데요. 자, 세상을 봐라. As he does and 잠깐만, as he does 세상을 봐라. 자, as he does 그가 하는 것처럼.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그가 하는 것처럼이라고 했는데 그는 누구냐? 상대방이 될 겁니다. 네. 자, 맞아요. he는 누구냐면 he는 상대방입니다. 상대방이 세상을 보는 것처럼 너도 세상을 봐라. And 그리고 apply 적용시켜라.
자, 활용하라, 적응시켜라, 논리를 그리고 습득된 정보를, 이 두 가지를 뭐하기 위해서? to influence him, 상대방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 말이야. 그러니까 여긴 계속 이게 him이 누가 되는 거야? 상대방이 되는 겁니다. 재밌네요. 그렇죠? 상대방. 됐어요? 다 상대방입니다. 이 셋이. Try to understand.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그의 감정적 입장을 말이야. 그의 감정적 입장을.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is helpful, 도움이 된다. 뭐에? For any situation, 어떤 상황에서든 도움이 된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문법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네, 지금 위에 아래에 있는 빨간색 강조되는 부분에 이때 강조 부분에서 강조되는 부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아셨죠? 네. 상대방이 보듯이 여러분도 세상을 바라봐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충고가 있었습니다. 자, 흥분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렇죠? 선을 넘지 말라고 했습니다. 침착하라고 했어요. 감정적 균형을 잡고 행동의 밸런스를 잡으라고 했어요. 그렇죠? 상대방이 세상 보듯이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고, 자, 논리와 그리고 습득된 정보를 적용시키라고 했어요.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적 상태를 좀 이해하라고 했습니다. 도움이 될 거라고 얘기했어요. 내용 정리를 여러분이 스스로 해 주셔야 합니다. 내용 정리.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갖다가 쭉 한번 쓴 다음에 핵심을 정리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